여러분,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생각이 완전히 바뀔 겁니다. 저에게는 잊을 수 없는 아침이 있습니다. 몇 년 전 아직 매서운 추위가 가시지 않은 일월의 새벽 육 시쯤이었죠. 제가 대학병원 신경과 전문의로 이십 년 가까이 일하고 있었을 때입니다. 매일 수많은 뇌경색 환자들을 봐왔고 누구보다 예방의 중요성을 강조했던 저였지만 정작 제 가족은 지키지 못했습니다. 칠십 세이신 제 어머니, 그분은 평생을 부지런함의 상징처럼 사셨습니다. 새벽 오 시 삼십 분이면 어김없이 일어나셔서 아침 식사를 준비하셨죠. 그날도 어머니는 침대에서 벌떡 일어나셨다고 합니다. 화장실로 향하는 그 짧은 몇 걸음. 그런데 말입니다. 문 앞에서 갑자기 오른쪽 다리에 힘이 쭉 빠지더랍니다. 말을 하려고 입을 열었는데 혀가 돌덩이처럼 굳어버려 으 하는 신음소리밖에는 나오지 않으셨대요. 아버지가 어머니의 몸이 싸늘하게 식어가는 것을 보고 바로 응급실로 모셨습니다. 응급실에 도착했을 때 혈압은 이백을 훌쩍 넘긴 상태였습니다. 진단은 뇌경색, 중대뇌동맥이라는 가장 중요한 혈관 중 하나가 막힌 겁니다. 다행히 골든타임 안에 도착하여 혈전용해제를 투여할 수 있었지만 어머니는 결국 오른쪽 팔다리에 힘이 빠지고 말씀이 약간 어눌해지는 장애를 안게 되셨습니다. 젓가락질도 어려워지셨고 글씨도 삐뚤빼뚤하게 쓰게 되셨죠. 의사인 아들이 옆에 있었는데 어머니가 쓰러지시다니요. 저는 며칠 밤을 자책감에 시달렸습니다. 왜 하필 아침이었을까요? 수천 명의 환자를 진료했지만 저는 그날 비로소 그 아침의 비밀을 처절하게 깨달았습니다. 안녕하세요. 뇌혈관 질환을 이십 년 넘게 연구해 온 전문가 최영호입니다. 제가 이 콘텐츠를 만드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제 어머니처럼 여러분도 가장 사랑하는 가족을, 그리고 여러분 자신을 한순간에 잃을 수도 있는 가장 위험한 시간의 비밀을 반드시 알았으면 하는 진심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이 수십 년간 몰랐던 아침 뇌경색의 핵심 비밀을 알게 되어 약 없이 혈관을 되살리고 평생 건강을 지키는 긍정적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겁니다. 병원에서는 절대 먼저 꺼내지 않는 이야기들이니 잠시 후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하는 이유가 나옵니다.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 전에 이 영상을 어디서 시청하고 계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채널을 구독하시면 앞으로 병원에서는 들을 수 없는 건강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내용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지금부터는 여러분의 생명이 달린 이야기입니다. 첫째, 밤새 꿀처럼 끈적해지는 혈액의 공포. 자, 상상해 보세요. 밤새 팔 시간 동안 여러분의 몸은 물 한 방울 없이 버팁니다. 마치 꿀처럼 혈액은 점점 점성이 강해지고 끈적끈적해지죠. 특히 새벽 오 시에서 육 시 사이 혈액의 점도는 평소보다 이십 퍼센트 이상 걸쭉해집니다. 끈적한 피는 좁은 혈관을 지나가기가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마치 오래된 수도관에 진흙탕 물이 흐르는 것처럼 혈관 벽에는 콜레스테롤 같은 찌꺼기들이 더 잘 달라붙습니다. 이 상태에서 혈전 피떡이 만들어지기 가장 쉽습니다. 이 작은 혈전 하나가 바로 뇌경색의 씨앗이 되는 겁니다. 둘째, 벌떡 일어나는 순간 터지는 혈압 폭탄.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바로 중요한 내용 나옵니다. 끈적해진 혈액도 문제지만 더 위험한 건 여러분이 아침에 눈을 뜨고 벌떡 일어나는 그 행동입니다. 밤새 누워있던 몸을 갑자기 일으키는 순간 혈압은 평소보다 삼십에서 오십까지 치솟습니다. 우리 몸이 자율신경계가 잠에서 깨면서 스트레스 호르몬을 분비하기 때문이죠. 이제 상황을 보세요. 첫째, 꿀처럼 끈적한 피가 좁아진 혈관을 지나가야 하는데, 둘째, 혈압이라는 강력한 압력이 뒤에서 밀어붙입니다. 좁은 골목길에 갑자기 대형 소방차가 전속력으로 진입하는 것과 같습니다. 약해진 혈관은 터지거나 뇌출혈 아니면 완전히 막혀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통계를 보면 하루 중 뇌경색 환자의 사십 퍼센트 이상이 아침 육 시부터 십 시 사이 이, 사 시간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특히 화장실에서 힘을 주다가 쓰러지는 경우가 가장 많은데 변을 볼 때 힘을 주면 혈압은 최고 오십까지 더 올라가기 때문입니다. 혹시 여러분은 일어나자마자 벌떡 뛰쳐나가시나요? 아니면 침대에서 오 분이라도 시간을 보내시나요? 지금 댓글에 남겨보세요. 다음 내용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이제부터는 뇌경색의 문턱에서 기적처럼 되돌아온 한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분은 오직 아침 습관 하나만 바꾸어 혈관을 되살리셨습니다. 제가 치료했던 육십오 세의 박기성님은 누가 봐도 건강한 분이셨습니다. 매일 아침 뒷산 등산을 하셨고 고혈압 약을 오 년째 복용 중이었죠. 본인은 나는 약으로 충분히 관리하고 있다고 믿으셨습니다. 하지만 박기성님에게는 남들이 모르는 작은 신호들이 있었습니다. 이 년 전부터 아침에 잠에서 깼을 때 코끝에 맡아지는 이상한 탄내 같은 것이었습니다. 분명 방 안에는 아무것도 타는 냄새가 없는데 몇 초 동안 코를 찌르는 듯한 냄새가 났다가 사라지곤 했습니다.
또 어느 날은 운전을 하다가 갑자기 시야가 삼 초 정도 캄캄해지는 경험도 하셨다고 합니다. 이 모든 것을 박기성님은 피곤해서 그렇겠지, 나이 탓이겠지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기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무증상 뇌경색의 전조였습니다. 뇌에 아주 작은 실핏줄 몇 개가 막히면서 일어나는 일시적인 뇌 기능 저하였습니다. 뇌 엠알아이를 찍어보면 작은 하얀 점들이 보이는데 이 점들이 바로 막힌 혈관들의 흔적입니다. 육십 세 이상 어르신 열 명 중 네 명이 이런 무증상 뇌경색을 가지고 계시다는 통계는 충격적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박기성님은 새벽 오 시 사십 분에 평소처럼 벌떡 일어나서 바로 등산복으로 갈아입으셨습니다. 현관문을 잡는 순간 갑자기 온몸에 힘이 쭉 빠지면서 벽에 등을 기댄 채 털썩 주저앉으셨습니다. 다행히 쓰러지지는 않았지만 오른쪽 손이 이상하게 차가워지고 저릿저릿하더니 일 분 정도는 물건을 잡을 수가 없었습니다. 아드님이 놀라 저에게 데려오셨을 때 박기성님의 얼굴은 공포에 질려 있었습니다. 박사님, 저는 운동도 열심히 하고 약도 꼬박 먹는데 왜 저에게 이런 일이 생깁니까? 저는 정말 열심히 살았는데 이제 와서 몸이 저를 배신하는 것 같습니다. 박기성님의 목소리는 떨렸고 눈에는 억울함과 절망감이 가득했습니다. 저는 박기성님에게 물었습니다. 어떻게 일어나십니까? 박기성님은 당당하게 대답하셨죠. 알람이 울리면 망설일 필요 있습니까? 바로 벌떡 일어나서 움직여야죠. 시간 낭비할 수 없으니까요. 그리고 일어나자마자 찬물로 세수하고 정신 차립니다. 저는 그 대답에서 뇌경색의 원인을 찾아냈습니다. 바로 찬물 세수와 벌떡 일어나기였습니다. 박기성 님처럼 활동적인 분들은 아침을 효율적으로 쓰려고 급하게 움직입니다. 저는 박기성 님께 말씀드렸습니다. 박 선생님, 선생님의 새벽 시간은 겨울날 시동을 걸자마자 고속 주행을 시도하는 자동차 엔진과 같습니다. 아무리 좋은 엔진도 망가집니다. 밤새 끈적해진 혈액의 수분 공급량, 벌떡 일어나는 순간 혈압이 급상승. 찬물 세수는 수축된 혈관에 싸늘한 충격을 줘서 뇌로 가는 혈관을 일시적으로 바늘구멍처럼 좁게 만듭니다. 혹시 여러분의 아침 습관도 박기성님과 똑같지 않으신가요? 저는 박기성님께 약을 늘리는 대신 딱 오 분만 더 아침에 투자하는 새로운 습관을 처방했습니다. 눈 뜨자마자 미지근한 물 한 잔을 침대에 누워서 천천히 마시기. 그리고 침대에서 오 분간 간단한 스트레칭과 지연 기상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세 개월 후 박기성님은 다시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박사님, 아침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예전에는 눈을 뜨면 몸이 천근만근 무거웠는데 이제는 몸이 풀린 듯이 개운합니다. 그 탄내도 눈앞이 캄캄해지는 증상도 싹 사라졌습니다. 혈압은 약을 그대로 유지했음에도 안정적으로 일만 이천팔십 대로 떨어졌고 엠알아이 검사에서도 새로운 하얀 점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박기성님은 눈물을 글썽이며 정말 작은 습관이 생명을 살리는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잠깐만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 작은 변화가 박기성님처럼 매일 아침 공포에 떨던 수많은 분들을 구하고 있습니다. 저도 같은 경험을 했습니다. 제가 젊었을 때 인턴 과정을 밟을 때였죠. 밤샘 근무 후 쪽잠을 자고 아침에 급하게 일어나야 할 때가 많았습니다. 너무 피곤해서 눈 뜨자마자 옷을 챙겨 입고 병실로 뛰쳐나가곤 했죠. 그때마다 계단을 내려가다가 순간적으로 온몸에 피가 발끝으로 쏠리는 듯한 아찔함을 느꼈습니다. 눈앞이 순간적으로 노랗게 변하고 귀에서는 비 하는 이명이 들리기도 했습니다. 저 역시 이것을 피로 때문이라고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수천 명의 환자를 진료하고 제 어머니를 간병하면서 깨달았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피로가 아니라 급격한 혈압 변화에 뇌로 가는 혈류가 부족할 때 몸이 보내는 명백한 경고였다는 것을요. 아찔했던 그 순간 제 뇌는 잠시 마비 직전까지 갔던 것입니다. 환자들의 아픔을 겪고 어머니를 간병하면서 저는 느림의 미학이 생명을 살린다는 것을 몸으로 깨달았습니다. 그 후로 저는 아무리 급해도 아침 십 분은 나를 깨우는 시간을 갖습니다. 이 시간을 통해 저는 지금도 건강하게 환자들을 돌보고 있습니다. 다음 내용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이제부터는 박기성님과 제 어머니를 살린 여러분이 오늘 당장 시작할 수 있는 오 단계 아침 습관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순서를 지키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뇌혈관은 매일 아침 다시 태어납니다. 일 단계 눈 뜨자마자 물 한 잔, 꿀혈액을 맑게. 핵심은 타이밍입니다. 눈을 뜨고 화장실에 가기 전에 무조건 먼저 물을 마셔야 합니다. 밤새 끈적해진 혈액의 점도를 낮춰줍니다. 끈적한 꿀을 물에 타서 묽게 만드는 것과 같습니다. 물을 마시는 순간 혈액이 다시 물처럼 흐르기 시작합니다. 이 작은 습관 하나가 뇌경색 발생률을 사십 퍼센트 낮춰줍니다. 어떤 물이 좋나요? 미지근한 물 약 이백 밀리리터 한 컵입니다. 찬물은 절대 안 됩니다. 찬물을 마시면 혈관이 급격하게 수축되어 오히려 혈압을 올릴 수 있습니다.
꿀팁은 물에 레몬 반 개를 짜 넣으면 비타민씨가 혈관벽을 튼튼하게 하고 혈액을 맑게 하는 구연산이 추가되어 효과가 배가 됩니다. 이 단계 침대에서 오 분 스트레칭, 굳은 혈관 깨우기. 물을 마셨다면 이제는 몸을 깨울 차례입니다. 아직 침대에서 나오지 마세요. 동작 일. 온몸 늘리기 십 초씩 삼 회 온몸을 길게 늘립니다. 밤새 굳어있던 혈관이 으드득 소리를 내며 깨어나는 느낌을 느껴보세요. 동작 이. 목 천천히 돌리기 좌우 오 회씩 뇌로 가는 핵심 혈관인 경동맥이 목을 지나갑니다. 목을 부드럽게 풀어주면 뇌로 가는 혈류가 좋아집니다. 한 바퀴 도는데 오 초 정도 걸리게 아주 천천히 돌리세요. 동작 삼. 누워서 다리 펌프질 십 회 누운 채로 발목을 위아래로 움직여 하체에 고여있던 혈액을 심장으로 되돌려 보내는 펌프 역할을 합니다. 하체의 정맥혈이 막힘없이 순환되는 것이 느껴질 겁니다. 삼 단계 옆으로 누워 천천히 일어나기, 기립성 저혈압 차단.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바로 중요한 내용 나옵니다. 이제 일어날 시간입니다. 벌떡 일어나면 안 됩니다. 이 순간이 가장 위험합니다. 단계 일. 옆으로 눕기 앉기. 다리를 침대 밖으로 내리면서 팔로 몸을 지탱하며 천천히 앉습니다. 단계 이. 삼십 초 기다리기. 앉은 채로 삼십 초를 기다립니다. 이때 심호흡을 삼 번 깊게 하세요. 이 과정이 혈압을 안정적으로 조절합니다. 단계 삼. 천천히 서기. 침대 모서리를 잡고 아주 천천히 일어납니다. 눈앞이 캄캄해지거나 어지러움이 사라지는 것을 확인하고 움직이세요. 이 방법은 급격한 혈압 변화에 취약한 어르신들의 아침 낙상을 크게 줄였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사 단계 화장실 가기 전 방 안 워밍업, 혈압 발작 막기. 물을 마셨고 스트레칭도 했습니다. 그런데 급하다고 바로 화장실로 뛰어가면 안 됩니다. 화장실에서 힘을 주면 혈압이 오십까지 치솟는 발살바 효과라는 혈압 발작을 막아야 합니다. 워밍업 방법. 방 안을 오 분 정도 천천히 걸어보세요. 이 걷기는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하여 변을 볼 때 힘을 덜 주게 만들어 혈압 상승을 줄여줍니다. 최소 십 분 규칙. 일어나서 최소 십 분 후에 화장실에 가세요. 오 단계 씻고 난 후 물 한 잔 더 하루 종일 맑은 피 유지. 아침 식사 준비 전이나 외출하기 전에 물을 한 잔 더 마십니다. 총 두 잔의 힘. 아침 첫 잔으로 끈적함을 풀었다면 두 번째 잔은 하루 종일 맑은 혈액 상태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면 뇌에 산소를 충분히 공급하여 아침부터 머리가 맑아지고 집중력이 좋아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오늘 아침 물을 몇 잔 마셨나요? 지금 댓글에 남겨보세요. 본론 사. 혈관을 청소하는 식습관과 생활습관. 다음 내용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아무리 아침 습관이 좋아도 하루 종일 혈관을 망치는 음식을 먹으면 소용이 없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혈관을 새 것처럼 청소하고 되살리는 식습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등푸른 생선의 오메가 삼, 혈관의 때를 벗기다. 혈관 청소부 고등어, 삼치, 꽁치 같은 등푸른 생선에는 오메가 삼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오메가 삼는 혈액을 맑게 하고 혈관벽에 달라붙은 찌꺼기를 분해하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예방 효과 일주일에 세 번 이상 섭취를 권장합니다. 튀김은 피하고 구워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생선이 어렵다면 호두, 아몬드 같은 견과류를 하루 한 줌 삼십 지 드세요. 이. 초록색 채소의 엽산, 혈관벽을 튼튼하게. 혈관 방패 시금치, 케일, 브로콜리와 같은 초록색 채소는 엽산이 풍부합니다. 엽산은 혈관벽을 손상시키는 독성 물질인 호모시스테인의 수치를 낮춰줍니다. 섭취 팁: 매일 두 끼 이상 다양한 색깔의 채소를 드세요. 살짝 데치거나 볶는 것이 영양소 보존에 좋습니다. 삼. 통곡물로 바꾸기, 혈당 스파이크를 막아라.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바로 중요한 내용 나옵니다. 혈당 안정제 흰 쌀밥 대신 현미, 귀리, 보리 같은 통곡물로 밥을 바꾸세요. 통곡물 속의 식이섬유는 나쁜 콜레스테롤을 몸 밖으로 배출시키고 무엇보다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혈당 스파이크를 막아줍니다. 섭취 팁: 잡곡의 비율을 점차적으로 늘려 칠십 퍼센트까지 맞추는 것을 목표로 하세요. 사. 줄여야 할 혈관 독소 음식들. 가공육, 햄, 소시지 등 나트륨이 높은 음식은 혈압을 순식간에 올립니다. 튀김 및 단 음식은 트랜스 지방과 설탕이 많은 튀김, 케이크, 탄산음료 등은 혈관벽을 손상시키고 딱딱하게 만듭니다. 팔십 대 이십의 법칙은 팔십 퍼센트는 좋은 음식으로 이십 퍼센트는 좋아하는 음식으로 채우는 팔십 대 이십의 법칙을 기억하세요. 매일 드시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 규칙적인 운동과 수면, 혈관 재생의 시간. 걷기의 기적. 격렬한 운동이 필요 없습니다. 하루 삼십 분 걷기만으로도 뇌혈관 건강을 크게 개선할 수 있습니다.
걷기는 심장을 펌프질하여 뇌로 가는 혈류를 좋게 하고 새로운 장가지 혈관을 만들어냅니다. 칠 시간의 수면은 잠을 자는 동안 우리 몸은 손상된 혈관을 스스로 치유하고 회복합니다. 하루 최소 칠 시간은 주무세요. 잠자기 일 시간 전에는 티비와 핸드폰을 끄고 수면 호르몬 분비를 방해하는 파란 불빛을 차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론, 오늘 당장 시작하세요. 여러분의 생명은 아침 오 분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뇌경색이 아침에 폭발적으로 발생하는 이유와 이를 막을 수 있는 기적의 모닝 오 단계 습관을 배웠습니다. 세 줄 핵심 요약. 뇌경색은 아침 여섯 시 십 시에 집중되며 밤새 끈적해진 혈액과 급격한 혈압 상승이 원인입니다. 눈 뜨자마자 미지근한 물 한 잔과 침대에서의 오 분 스트레칭, 지연 기상만으로 위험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등푸른 생선, 초록 채소, 통곡물을 먹고 꾸준히 걷는 생활 습관으로 혈관을 스스로 깨끗하게 되살릴 수 있습니다. 즉시 실천 행동 제시. 오늘 당장 침대 옆에 물병을 준비해 두세요. 그리고 내일 아침 눈을 뜨면 벌떡 일어나지 말고 그 물을 천천히 마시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이 작은 실천 하나가 여러분의 혈관을 살리고 쓰러져 평생 누군가의 도움 없이는 살 수 없게 되는 비극을 막아줄 것입니다. 오늘 당장 시작해 보세요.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셔야 앞으로 병원에서는 들을 수 없는 더 깊은 건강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의 다짐이 여러분을 지킬 것입니다. 사랑하는 가족들과 행복한 시간 오래오래 보내시려면 건강해야 합니다. 이 소중한 정보를 주변에 꼭 필요한 분들, 특히 부모님과 친구분들께 지금 바로 공유해 주세요. 생명을 살리는 정보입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